오늘은 발렌타인데이 시즌에 맞춘 Netflix 시리즈 드라마 멜로무비에 대해 리뷰하려고 하는데요. 결말까지 모두 시청한 멜로무비, 잔잔한 감동과 재미가, 그리고 딱히 빌런이 없어 피로감이 매우 덜해서 보는 내내
이 세상에 있는 영화를 다 보는 것이었으니까요.
하루 종일 혼자 비디오만 보고 있는 거 안 심심해?
편안한 드라마입니다. 그럼 리뷰 시작할게요. 드라마의 주인공 고겸은 어릴 적 부모를 잃고 형과 함께 비디오 가게에서 자라게 됩니다.
아저씨가 초록색 딱지만 말았겠지?
그 덕분에 비디오 가게에 있는 영화를 보며 세상의 모든 영화를 다 보겠다는 인생의 꿈을 키우며 성장하는데요.
계율을 해야겠더라고요. 상식 아저씨가 비디오 가게 접는다 그래서 돈이 좀 필요했습니다.
영화 오디션을 보기도 하고 큰 비중은 아니지만 배우로도 활동하면서 감독, 조연출 모든 영화 관계자들과 굉장히 잘 지내는, 그리고 모두가 좋아하는 활발하며 유쾌한 고겸입니다.
뭐 가게를 샀어? 가게를 샀어? 아니요. 비디오를 샀는데. 감독님 영화는 다섯 개 묶음으로 이만 원에 샀습니다. 너 참 흥미롭다. 아, 엄청 뛰는 스타일이더라고요, 그 사람.
그러다가 촬영장에서 자꾸 보게 되는 한 여자 김무비를 좋아하게 되는데요. 무비는 까칠해 보이는 성격이지만 약자에 대한 따뜻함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약자 같아 보이지 않은 고겸에게 큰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.
안 된다고 했. 어딨어? 너 괴롭힌 애들.
반면 고겸은 무비라는 이름을 듣는 순간부터 그녀에게 흥미를 가지고
입니다.
그리고 또 새로운
두 사람은 영화 촬영장에서 점점 가까워지는데 청춘 로맨스의 전형적인 공식이죠.
영화를 발견하기도 했고.
자신에게 관심 없는 난공불락 같았던 무비에게 고겸이 꾸준히 관심을 보이며 결국 마음을 얻는데 성공합니다.
저는 저기 그
매번 영화로 희망 고문하던 아빠 때문에 사람에게 마음의 문을 열지 않았던 무비가 드디어 조금씩 문을 열기 시작할 무렵, 이렇게 쉽게 가나 싶을 때
대사 그거 아니잖아요.
아, 이 사람 또 남의 대사를 외우고 있네.
고겸의 형에게 사고가 생기게 되고 고겸은 잠수 이별을 타고 무비에게 상처를 안겨줍니다.
그거 아빠의 예언인지 저주인지.
지가 좋다고 먼저 쫓아다녔다가 잠수 타버리고 무려 오 년 뒤 재회를 하게 되는데요.
다음엔 분노.
이해할 수 없었던 잠수 이별의 선택을 드라마 칠 화에서
그리고 마지막.
선택했는 데에는 어떤 이유가 있으신가요?
훌쩍거리면서 고겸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. 오 년 뒤 고겸은 평론가로서 감독이 된 무비의 영화 시사회에 참석하게 되고 감독과 평론가로 피할 수 없는 해프닝을 지나 징글징글한 미련을 떨치지 못하고
뭐하고 지내? 나 잘 지내고.
이런 오래된 차를 왜 타는 거야?
있는 둘에게 때마침 형, 고준이 구한 집이 무비의 앞집이라는
아니, 지금 이게
뭐 어쩔 수 없죠 뭐.
우연으로 이웃사촌이 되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티키타카하며
원래
왜 영화는 평론가를 안 썼어?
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자신만의 비밀을 나누고 의지하게 되는 무비와 고겸은 이제 혼자만 버티는 삶이 아닌 함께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.
썼는데? 그저 빨리 지나가길 바랬던 순간들이 너무 아쉽기만 할 뿐.
그런데 멜로무비의 멜로 서사는 오히려 서브 커플인 홍시준과 손주아가 더 비중이 높고 재미와 궁금증을
친구로만이라도 지내자고 날렸는데.
그렇지.
유발합니다. 짱남한테 반해서 고등학교까지 따라 진학한 주아.
홍시준과 홍시준이 아닌 사람. 마음에 안 들 리가 없을걸요.
시준과 주아는 학창시절부터 칠 년 동안 연애를 하지만 주아가 이별 통보를 하면서 헤어지게 되고 오 년이 지난 후 시나리오 작가가 된 주아가 영화를 작업하게 되면서 작곡가로
촬영지 찾는 건가? 내가 추천 좀 해줘요? 안 가요? 곧 분명 대단한 작곡가가 될 거예요.
난 거 말이야.
시준을 다시 찾아가게 되면서 재회합니다.
그러면? 그렇게 축하하는데 몇 시간씩 앉아서 그거 맞추고 있는 거 정말 이해 안 돼.
사실 주아가 아팠다든가 떠날 수밖에 없었던 절절한 이유가 있을 줄 알고 기다리며 봤는데 뭐 별다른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니고 일방적으로 맞춰주는
아스날 팬 아니라고는 하지 마라.
축구 관심도 없었는데 너 때문에 봤지.
자신의 사랑 방식에 지쳐서 이별을 택한 것 같은데요.
네가 말했으면 될 것들을 사람 등신 만들어 놓고 이제 와서 네가 다 맞춰줬다고 그러는 거야?
어떤 관계를 이어갈지 이 커플의 사랑의 갈등은 넷플에서 확인해보세요.
내가 문신이라고. 내가 너 좋아한 게 다 그런 식이었거든. 너 원하는 대로 다 해주고 싶었어.
그리고 어린 시절 무비를 많이 따랐던 앞집 동생이 장성해서 나타나는데 떡벌람의 멋진 앞집 동생 보는 재미도 있어요.
그땐 내 사랑이 너무 컸으니까. 뭐라고? 응.
라이벌의 구도가 아닐까 했는데 라이벌이라기보다는 고겸의 매력에
아무래도 거긴 더 빅 사이즈니까.
그러면은
빠졌는지 고겸과 무비의 사랑의 조력자로 멋지게 활약합니다.
이제 고겸 인생에 빼놓을 수 없는 형 고준 이야기입니다.
담담하게 받아들였다.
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어린 동생 고겸을 위해 살아가다 자동차 사고로 인해 거동이 불편해집니다. 어린 동생을 책임져야 하는 삶을 산 고준의 버거운 인생은 드라마 내내 마음을 무겁게 하고 겸이는 형이 자신의 인생보다 겸이 본인을 위해 희생하는 모습이 답답하기도 하고 늘 미안합니다.
야, 이거 꺼져. 거지 같은 게 진짜 이씨.
형, 제가 오래 아파봐서 좀 느껴지는 게 있는데
하지만 고준은 아무리 고될지라도 후회하지 않는다고 겸이가 자신의 삶에 있어 사는 이유였다고 말하며 사랑의 마음을 전합니다.
나를 살도록 하는 건 늘 너였거든.
고준의 사고는 사고 같아 보였지만 사실 사고가 아닌 고준의 선택이었고 고겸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안다는 사실을 숨기며 고통을 견뎌야 했던 고겸의 마음이 드러나며 잠수 이별의 선택을 이해하게 됩니다.
너 하고 싶은 거 하자.
겸이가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안 준이에 울며 무너지는 장면은 정말 먹먹하며 눈물을 불러옵니다.
그리고 그때 내가 한 어리석은 실수는 너한테만큼은 꼭 숨기고 싶었어.
고준의 고되고 무거웠을 삶의 무게와 아픔이 고스란히 느껴지며 안타까움이 쓰나미치며 눈물을 훔치게 합니다.
죽었는데. 그러면 안 돼.
이 드라마는 정말 어떤 빌런도 없이 감동으로 무장한 그리고 사랑과 꿈을 잔잔하게 그려나가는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아름다운 드라마입니다. 멜로무비 Netflix에서 볼 수 있습니다. 꼭 정주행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 감사합니다.